안녕하세요. 거북이투자법 카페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코스피 지수가 전 고점을 돌파를 했죠. 그래서 이제는 현금화를 해야 좋을지 아니면 주식을 좀 더 사 모아도 좋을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장 종합 화면을 보면 오늘 약간 하락한 이천사백칠십오 점 육이 선을 기록을 하였고, 코스닥 지수는 네, 영 점 일팔 포인트 상승한 팔백사십 점 공팔 선을 기록을 하였습니다. 수급도 한번 살펴보면 기관은 팔았지만 개인과 외국인은 매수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고객 예탁금은 네, 일부 상승을 했네요. 자, 지수를 살펴보면은, 어, 회원님들이 좀 언제 좀 많은 분들이 좀 힘들어 하셨냐면 이때 좀 힘들어 하셨던 것 같아요. 이때. 이때 팔월달, 팔월달에 코스피 지수가 이천사백오십오까지 기록을 하였고, 그 이후에 주가가 이렇게 조정을 받았죠. 조정을 받고 이때쯤 코로나 이 차 위기, 재확산 위기 뉴스가 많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좀 불안해 하셨죠. 불안해 하셨을 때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건강한 조정 구간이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 때 많이, 이 구간 때 좀 매도를 하신 분들은 참 지금, 어, 좀 많이 아쉬움이 많이 남는 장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제가 그때 이런 좀 얘기를 드렸었죠. 좀 등산이랑 좀 비교를 하기도 제가 했고, 어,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돈의 힘이 필요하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좀 조정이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 구간은 건강한 조정 구간이다 라고 해서 좋은 종목을 저가에 모아나가기 참 좋다 라고 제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지금은 주식 투자하기 가장 좋은 시기이다. 시월 달에 제가 이렇게 글을 작성을 했는데요. 뭐 트럼프 대통령 코로나 확진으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든 어쨌든지 간에 저는 주식시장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의견을 제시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어야겠죠. 코로나십구로 인해 돈이 사상 최대로 풀리고 있고, 부동산 강력 규제로 인해서 오갈 데 없는 돈이 어디로 몰려들고 있죠? 주식시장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악재가 있든 저런 악재가 있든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의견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저기 흔들리지 말고 본업에 충실해서 매달 투자금을 마련을 하고 투자금을 늘리고 기회 줄 때 익절하고 배당을 받으면 재투자하고 단순 악재, 악재에 흔들리지 말고 유동성 장세를 좀 즐기자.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는 주식 투자하기 아주 좋은 장세다. 장세가 연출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몇몇 주식 전문가들이 좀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는 장이다, 좀 거품이다 라고 분석을 하기도 하고, 뭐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인해 반드시 폭락이 올 거다 라고 말씀을 하기도 하는데, 이에 대한 저의 생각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물론 저의 의견을 무조건적으로 신뢰하고 투자를 하는 것은 옳은 행위가 아닙니다. 제가 왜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왜 투자하기 가장 좋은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는지를 이유를 보시고 공감이 되신다면 주식 비중 확대, 공감이 안 되신다면 주식 비중 축소를 하셔야 합니다. 아, 너 믿고 주식 비중 확대했다가 엄청 손해봤잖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주식 투자로 꾸준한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전히 계속해서 주식을 모으고 있습니다. 모으고 있고, 이런 악재가 나오든 저런 악재가 나오든 이천이십 년 증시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어떤 그런 미국 시장이라든지 국내 시장 그런 악재 이런 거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종목, 저평가 우량주, 그리고 좀 테마가 있는 종목들, 어, 기업이 좀, 어, 튼실하면서 테마가 있는 종목들을 집중해서 투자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십일월 장에서도 수익 내는 모습 계속 보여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계속 보여드리고 있죠. 이렇게 십일월 달에도 매매일지를 제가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지금 네 개 올리고 있고, 지금 다른 종목들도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익 난 종목들은 어떻게 하냐? 현금화를 하지 않습니다. 바로바로 다른 종목에 지금 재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삼, 수익을 실현을 하면 이렇게 천삼백만 원이 오로지, 어, 투자금으로 확보가 되죠. 그러면 저는 또 뭐 백만 원씩 열세 종목 이렇게 다시 모아나가고 있습니다. 모아나가고 있고, 그래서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코스피 지수 전고점 돌파 현금화 해야 할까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저는 현금화를 하지 않고 있어요. 현금화를 하기보다는 좀 더 많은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당연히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천이십 년만 놓고 봤을 때 코로나십구 종식 가능성 있나요? 없죠. 금리 인상 가능성 있나요? 없죠. 부동산 규제 완화 가능성 있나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주식 투자하기 참 좋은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주식 시장 특성상 변동성은 당연히 있을 수 있죠. 변동성은 주식시장이 뭐 이렇게 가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갑니다. 뭐 박스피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전고점 돌파해서 이렇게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것까지 예상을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저는 위와 같은 이유로 큰 폭의 하락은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제가 회원님들께 강조해 드렸듯이 저평가 우량주, 분할 매수, 분산 투자, 엉덩이 투자, 분할 매도 이렇게 거북이투자 오 원칙에만 입각해서 투자를 해 나가신다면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한 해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거북이 투자로 성투하셨으면 좋겠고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 많은 분들이 주식에 투자해서 수익 많이 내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